찬송가 삼백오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 장 함께 찬양하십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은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죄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죄악 <clears throat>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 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 상 이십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 상 이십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중 저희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만 읽겠습니다. 열왕기 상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올립니다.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임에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아멘. 어, 징비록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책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서해 유성룡이 저작한 이 징비록이라는 책은 두 차례의 외란을 겪으면서 느끼고 배운 감정들 또 내용들을 글로 남겨놓은 것입니다.
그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이라는 그 뼈아픈 역사를 보면서 그 후세들은 다시는 이 외세의 침략을 당하지 않고 또 허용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기록이 제작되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열왕기라는 말씀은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는 이들이 왜 우리가 이 모양이 되었는가를 복기하면서 읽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므로 이 책을 읽는 청중들은 두 가지 큰 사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떠나 만들어낸 수많은 업적과 과업들이 한낱 모래성이라는 사실과 함께 그들이 진정으로 의지해야 했던 분은 그들이 만들어낸 우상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고 그들이 멀리 떠났음에도 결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기다리셨던 그 주인을 배신한 자들의 자신들의 조상의 죄악과 또 그 결과로 시작된 바벨론 포로기를 이 괴로움 속에서 지내며 다시는 그 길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결단을 요청하는 책이 바로 이 열왕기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어렵지 않게 발견하게 됩니다. 끊임없이 죄를 짓고 모든 독자들을 답답하게 만드는 그 왕들과 백성들이 어떻게 역사를 유지할 수 있었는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들이 다윗 때의 망해도 또 솔로몬 때의 망해도 이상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그 역사를 지속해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이 열왕기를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진작에 망해 없어져야 했던 그 한 나라가 오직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에 따라 지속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 능력과 위대하심을 통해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었다는 것을 여러 기적과 이사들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부분을 어렵지 않게 열왕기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전에 보셨던 장면에서 엘리야와 바알, 아세라 선지자들 간의 대결을 보십시오. 몇 대 몇으로 싸우죠? 일 대 팔백오십. 이 일 대 팔백오십이라는 싸움이 나면 상식적으로 어디에 베팅을 하는 게 맞겠습니까? 상식적으로는 팔백오십이 이기는 쪽으로 생각할 겁니다. 일 대 팔백오십이거든요. 그러나 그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떠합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이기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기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장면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벤 하닷은 파라오나 아비멜렉과 같이 아람 왕을 지칭하는 하나의 단, 단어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신라에는 마립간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어를 유지하죠. 그래서 어떤 왕을 특정하는 것보다 아람 왕은 벤 하닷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들이 섬기는 하닷이라는 신의, 그러니까 벤이라는 뜻이 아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벤 하닷은 하닷의 아들이다, 신의 아들이다라는 뜻이에요. 이 아람 왕 벤하닷과 아합은 총 세 번에 걸쳐서 전쟁을 치르는데 이번이 그 첫 번째 전쟁입니다. 여기 병력의 차이가 얼마나 났는지 정확히 기록되진 않지만 이 차 전쟁에서 십만 정도를 모병한 것을 보아 일 차 전쟁에서도 그 동원된 인원이 같이 동원된 것으로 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까 몇 대 몇이었어요? 팔백오십 대 일이었죠. 지금은 십만 대, 오늘 성경에서 추정하는 사람들 보니까 이백팔십이 더하기 칠천이에요. 만 명이 채 안 된 숫자입니다. 그러면 십만 대 일만의 대결 많이 쳐져서요. 그래서 십 대 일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까 그 이백팔십이 명과 함께 누가 계십니까? 그러니까 일 대 팔백오십에서도 누가 이겼어요? 일이 이기죠. 왜 그렇습니까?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똑같은 장면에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아, 이백팔십이에 지금 십만이지만 누가 함께 하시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전쟁은 뭔가 달라진 양상으로 갈 수 있겠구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 여호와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전쟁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기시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엘리야가 제물 위에 물을 붓고 인간의 개입 자체를 막아버린 것처럼 그 싸움에 나선 이백팔십이 명의 사람들은 용사라고 되어 있지도 않고 노련한 장수라고도 표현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청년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에 뭘로 한대요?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십오 절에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이백삼십 명이다. 이백삼십 명이요. 돼 있어요. 우리말에 청년은 혈기왕성한 자 정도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싸움에 나갔다 하면 어 그러면 뭐 제법 이길만도 하겠고 그 젊음에 맞게 어떤 것도 유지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청년은 좀 개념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성경에서 청년은 미숙하고 경험이 부족한 자, 곧 싸움을 잘 못하는 유약한 존재를 뜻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유약한 자들과 누가 함께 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세상의 눈은 십 대 일의 차이를 넘어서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바라보는, 그들을 바라보는 베다나, 벤하닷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정오에 나가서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삼십 명과 삼십이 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하닷의 정탐꾼들이 정탐꾼들을 보냈더니 그들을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하니라. 십만의 군사를 향해 그 볼품없는 군대가, 군대가 달려나오자 벤하닷은 그들이 항복하러 나오는 소수이든 아니면 결사대이든 사로잡아서 수치를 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얼마나 만만해 보였, 보였겠습니까? 지금 십만 대군이 도열해 있어요. 그런데 그 이백 명 정도가 막 뛰어들어오는 거예요. 얼마나 가짠겠어요. 자신이 가진 거대한 군대와 그 힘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습은 이 책을 읽고 있는 포로기 유다 백성이나 오늘날 우리가 느끼는 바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거대한 제국 바벨론이 보기, 보기엔 잡혀온 이 변방의 작은 나라 유다 백성들은 사실 안중에도 없었을 것이며 아무것도 아닌 존재일 것입니다. 또한 우리 오늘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 세상이라는 거대한 존재가 보기에 아무것도 아닌 나약하고 무능하며 언제든 사로잡아 버릴 수 있는 유약한 존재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신 그 하나님을 발견한다면 그 이야기는 다르게 흘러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 말씀드린 대로 아까 그 하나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팔백오십을 이기고요. 이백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십만을 이기게 되고, 여러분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세상을 이기게 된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약하고 적은 그 능력, 그래서 고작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같은 그 능력을 통해서 기적을 만드시고 세상을 역전시키시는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능력은 언제나 그들이 가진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능력은 그들이 때로 아무렇지도 않게 배신하고 저 깊은 골방에 처박아 놓은 여호와를 향한 믿음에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능력은 여러분이 가진 통장의 잔고도 아니고 그 장담할 수 없는 건강도 아니며 여러분의 자녀도 직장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능력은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때로는 기도조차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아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반드시 기적이 일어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십구 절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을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임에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벤하닷이 보기엔 그 가짜는 그 군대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니 그들은 십만의 군대를 박살내는 여호와의 거룩한 군대가 됩니다. 성경은 이들의 능력이 위대했다거나 용기가 있었다거나 또는 전략 전술이 뛰어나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 이십일 절에 말과 병거를 치고라는 구절은 마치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던 때에 애굽의 군대를 홍해에 묻어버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상기하게 합니다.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적을 이제 여러분의 삶에서 일으키고자 하십니다. 거기에는 여러분의 어떤 대단한 헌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약속을 믿고 굳게 서는 일이 전부입니다. 언약을 따라서 약속에 기대어 기도를 계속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를 통해 세상은 야, 고작 기도야? 그게 최선이야? 고작 네가 할 수 있는 것이 새벽 아침에 일어나서 예배당에 나와 머리 숙이고 기도하는 그 고작 그것뿐이야? 라고 얘기할 때 이 기도에 누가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기적이 일어나고, 이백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기적이 일어나고, 지금 여러분의 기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작은 기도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기도, 기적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일주일을 그 역전의 명소이신 하나님과 시작하며 십만 대군이 아니라 그 앞에 선 한 사람의 예배자, 기도자가 기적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믿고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또 띄워드린 기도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합심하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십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기도, 기도 가운데, 우리의 적은 예물, 적은 삶 가운데 주님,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이 세상을 한번 이겨볼 거대한 능력으로 작용할 줄 믿습니다. 주님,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가능한 줄 믿습니다. 주님이 동행하신다면 우리가 한번 사, 그렇게 살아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주님께서 힘을 주시기를 간구하며 능력 주시기를 간구하며 나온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그들의 모든 필요를 일용할 것들을 채우시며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그 기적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하루 되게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